킬 해가지고 올려서 해제해야 되는 그런 건가?
아니, 딴 거 제가 그 좀 전에 키 설정 바꾸니까 문 여는 거 있잖아요.
네.
그거를 제가 설정을 빼놓으니까 그것도 해제라고 뜨는데 gunship도 똑같이 해제로 나와 있어가지고 키 설정이 안 된, 제가 막 바꾸다 보니까 그게 해제된 것 같은데. 제가 무기를 1, 2버튼으로만 바꾸니까
점령.
스크롤 막 이런 걸 다 없앴거든요.
목표를 점령하고 방어. 알파 확보한다. 대기하라.
어,
어우씨,
알파 확보 완료. B 확보 중.
됐다.
아군이 이기고 있다.
난 살았어. 아, 뭐야.
브라보에 팀을 지원해.
재장전한다. 탄창 교체.
적이 브라보를 확보했다.
폭탄 설치 중.
B 확보 중.
어, 나이스.
찰리를 점령했다.
샷건 킬은 아닌가? 빨리.
목표 둘 확.
아, 수압 바뀌었네.
탄창 교체.
얘 뭐야, 왜 언제 올라왔어?
와, 씨. 왜 리스폰, <laughs> 나 혼자 리스폰에 있지?
그렇지. 잡았다. 거기 탄창 교체.
안돼, 하나 더 있었는데.
알파 점령 중. 알파 점령 중.
처리 완료.
아니야.
알파 점령 확보 중.
와, 거기 아니었어.
공격받는 중. 처리했다. 조심해.
아, 저 연막 때문에 하나도 안 보여.
와, B에 얘 캠프 친 것 같은데?
절반은 우리 승리다. 계속해.
아예 안 나오네요?
목표 둘 확보.
아, 그렇다.
돌아서 얘 연막 가서.
어,
2층에 있다. 건물 위에 있어.
하나 왼쪽 크게 둘 돌아요. 왼쪽 크게 둘.
2층 같은데, 2층?
처리한다. 움직여.
아, 2층.
우리 둘 잡음.
하나 더 있는데? 잡았나? 하나 더 가요. 블랑코님 왼쪽.
어우, 2층
뭔가 하나 던져주고. 괴로웠다.
공격받고 있다. 빨리.
아군 무인 정찰기 출동한다.
잠깐만, 야, 씨. 아, 씨. 아니면 네 발을 못 맞췄던지.
3층 많이 올라가겠다.
처리 완료. 맛이 어떠냐? 탄창 교체.
아이씨. 오, 씨, 오, 야, thank you. 와, 10호. 아.
아, 이 새끼들 C에 다 있네. 자, 성광 하나 던져주고.
출제! 한놈 처리!
알파 점령.
트로피 시스템 가동.
달라, 달라.
알파 점령.
아, 걸렸네.
여기서 저격을.
무인 정찰기 준비 완료.
정찰이 필요하다. 공중 지원 바란다.
아, 저게 열화상이
장전해야 돼.
알파 점령 중.
안 보이는구나, 나는.
미사일 발사.
하나 더 있어요, 앞에.
아군 무인 정찰기 출동한다.
오, 제발, 홀리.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알파, 알파, 알파.
명중이다. 무인 정찰기 연료가 바닥났다.
아.
알파 점령 중.
아, 이거 오리진이었으면 다 잡았네.
오, 놀래라. 나 브라코님 살려줘.
이런.
<laughs>
오, 감사.
어디야? 하나가 더 있네.
우와, 뭐야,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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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찰리에 하나가 더 있네요.
안 돼. 우와, 뭐야.
한 놈 잡았다.
어디, thank you. 오, 나이스. 아, 맞다. 근데 저런 못 이기는데? 아,
2층 하나 잡았어요.
끝이 보인다.
예, 2층 저도 하나 잡았어요.
계속해.
아닌가? 그럼 하나 남은 건가?
브라보의 적이다.
2층 없다.
이동해.
있다, 돈다. 블랑코님 쪽으로 돈다.
빨리 먹는 중.
C 확보.
오, 깜짝이야.
와, 2층 하나 더 있다. 2층 하나 더 있다.
아, 2층.
B에서 아군을 지원하라.
이겼다, 어차피.
나이스.
아이고.
놈들이 한 수 배웠을 거다.
어시트.
수고했다.
오, 바페님.
아, 저요?
오, 오?
<laughs> 아, 야, 이거 잘했어, 진짜.
<laughs>
웬일인가 싶었어. <laughs> 마지막 골. 좋은 기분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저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들어가세요.
즐거웠습니다.
들어가세요.
마셨습니다.
아,
<clears throat> 아, 이거.
팀 데스매치.
ANSN clan 저거 자주 보는 존재인데?
적이 온다. 준비해.
<laughs>
어이, 깜짝이야.
통제권을 확보했다.
어이,
클레이머 설치 중.
안에는 다 잡았어.
폭탄 설치 중.
아이고, C4.
딱 100님만 뒤지고 딱.
어우, 뭐 자꾸 자꾸 던져.
누가 쏜 줄 알았어.
아, 진짜 뭐하냐.
키 설정 좀 다시 할게. 아, 왜 이러지?
재장전한다.
어디야? 아, 2층이었구나.
아, 이제 총알 없는데. 어, 야, 씨.
가격이 뭐예요?
아씨.
뭐였더라? 뭐 있었는데?
문제나?
지랄. 아이.
아, 씨, 안 없어지네. 뭐가 문제지?
클레이머 설치 중.
어이구.
눈깔 어디다 팔았냐? 폭탄 설치 중.
쟤, 문 닫는 키가 없어졌어.
샷건.
교체.
보여? 나, 씨, 나 봤는데 어디지? 아, 담벼락이구나.
어디 끝이.
생겼다.
아,
뭐야? 공격받고 있.
아, 내가 먼저 쌌는데.
엄마, 뒤도네.
도망갔네.
어, 바로 앞에 있어요. 블랑코님 바로 앞에 있어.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목표 처치.
빠졌나?
아니, 카이님이었어. <laughs>
<laughs>
그 파란색 우리 팀이구나, 저.
왜 이렇게 안 죽지? 가지고 한 바뀌었고.
어? 아, 야, 씨, 내가 먼저 쐈는데.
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
오른쪽에 스나이퍼 계세요.
아, 둘이네.
놈들을 쓸어버려.
저 쩐대 아예 쳐밖에 없네.
아이, 못 맞췄네, 이거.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이게 위치가 어디지? 여기. 나는 왜 항상 두 명씩이지?
아,
따보.
나이스.
오른쪽 저격은 제가 잡았고요. 오야.
또 옵니다. 스나이퍼. 쪽으로.
아군 호버젯이 현장에 도착했다.
왼쪽 하나 들어간 것 같은데?
오보제.
왼쪽 길에 하나?
어? 아, 이런.
아우, 이제 좀 편하게 좀 하겠네, 이제.
아, 이게 어디지?
다시가. 3점. 다시가
나이스.
저격하려고.
우리의 승리다. 다들 고생했다.
와우, 정신없다.
나이스.
따다. 헤헤헤.
이야, P90.
하고 보인다. <laughs>
어? 옆에 왜 P90 써 있?
처치무게 피.
그니까. 아, 버그 겁나 많아 이거.
<laughs>
난 P90 떠 있어가, 이분 왜 이렇게 총을 안 쏘고 계시지?
P90으로 <laughs> 한 방에.
저랑 병립픽하고 있었어요.